짧지만 다있다 세모뿌입니다. 최근 시중은행에서 점점 대출을 조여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신용대출 연장 시점이 다가올수록 두려워지는 하루하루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부동산 투자 전략을 잘 수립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핵심 요약 들어갑니다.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서 수도권으로 몰려야 할 수요가 인접한 비규제 지역으로 옮겨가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교통 여건이 좋으며 미분양 물량이 점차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충남 천안시의 더샵 천안 레이크마크가 팔월 분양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세부 설명 들어갑니다. 올해 들어서 충청권 분양시장의 분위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 십구 부동산 대책에 따라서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되면서 부동산 불길이 수도권 인접 비규제 지역으로 옮겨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서울과 접근성이 좋은 충청권 지역은 비규제 지역의 수혜를 잘 누리고 있는데요. 지난 삼월 아산시 배방읍에서 분양한 더샵 센트로는 일 순위 평균 오십이 점 팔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 사월 힐스테이트 모종 네오루체는 일 순위 평균 육십일 점 삼 대 일이라는 기록적인 경쟁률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두 단지 모두 비규제 지역에 속하는 아산 지역이었으며 서울과의 교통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상황인데요. 단지 주변 수도권 광역전철 일 호선을 타면 서울 중심 지역까지 한 시간대, 에스알티와 KTX가 지나는 천안 아산역을 이용할 경우 서울역까지 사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천안시의 거래 가격과 향후 공급량 그리고 적정 수요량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는 적정 수요량을 살짝 웃도는 정도로 공급이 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수요량에 못 미치는 공급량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후 이십이 년부터는 적정 수요량에 걸맞는 공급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인구의 전입, 전출과 미분양 동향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순인구가 급작스럽게 증가하였으며 이후에 급감하였으나 순이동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반복하며 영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미분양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이러한 상황을 종합해보면 수요와 공급이 어느 정도 일치하며 순이동이 영에 근접하고 있지만 미분양이 감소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전국의 부동산 상승세를 약간 상회하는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흐름을 보이는 충남 천안시의 직산읍 인근 더샵 천안레이크마크 아파트가 팔월 분양할 예정인데요. 해당 단지는 전용 면적 육오 제곱, 칠오 제곱 총 사백십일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직산읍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더욱 높을 것으로 평가되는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의 천안시 거주자와 충남, 세종, 대전 거주자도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 이상이며 지역, 면적별 예치금만 충족되면 주택수, 과거 당첨 이력과 상관없이 세대 구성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 무제한 전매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또한 직산 저수지와 삼은 저수지, 생활체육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해서 자연환경이 좋으며 호수공원을 따라 조성된 일 점 이 킬로미터 길이의 수변 산책로는 물론 인근 성거산, 위례산, 태조산 등이 있어서 산책이나 조깅을 즐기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아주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통 여건도 꽤나 좋습니다. 천안대로와 서울까지 연결되는 일 번 국도 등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전국 각지로 이동이 수월합니다. 또한 수도권 광역전철 일 호선 직산역을 통해 경부선 천안역, KTX 천안아산역 등으로 이용도 편리합니다. 직산 부성 간 일 번 국도 확장이 예정돼 있으며 단지 주변으로 도시계획도로도 개설될 예정입니다. 인근에는 어린이집, 소망초, 삼은초, 부성중, 업성고 등 다수의 학교가 있으며 서북구청, 직산읍, 주민센터, 하나로마트, 패션아울렛, 천안 농수산물시장, 제이에스 메디칼 의원 등의 시설이 있어서 주거 편의성이 괜찮다는 평입니다. 직주 근접성도 나쁘지 않은데요. 도보거리에 충남 테크노파크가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사업장, 천안 제이, 사 일반 사업단지 등이 인접해 있고 천안 테크노파크 산업단지, 천안 직산 도시첨단 산업단지 등도 조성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단지 자체적으로는 남향 위주의 배치, 포베이 위주의 설계, 지하주차장 위주의 설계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분양주택 인근의 부동산 시세입니다. 직산역 꿈의 그린의 경우 전용 칠십이 제곱미터가 이십일 년 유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일 년 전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된 것과 비교하여 일 년 새 사천만 원가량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 레이크마크의 분양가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투자 가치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해당 정보를 잘 파악해 보시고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